하나님 말씀. 오늘은 마태복음 27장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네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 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비로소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를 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곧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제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새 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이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아멘. 마지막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이 되어서 장들이 깁니다. 27장이 매우 길지요. 첫째 기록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27장 1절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줬다. 그러니까 미명, 해가 뜨지 않은 시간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붙잡아다가 대제사장 있는 자리에 지하 감옥에다 예수님을 가뒀다가 그들이 아직 새벽인데, 새벽 미명인데 또 이스라엘은 우리하고 다릅디다. 가서 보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12시까지 일을 합니다. 새벽 한 뭐 3시, 4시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12시까지 일을 해요. 왜 그러냐? 낮이 너무 더우니까 12시 넘어서부터는 일을 안 해요. 더우니까 막 40도, 40, 내가 갔을 때 제일 더웠을 때가 42도까지 올라갔어요. 42도 올라가니까 한증막이더구만요. 우리가 목욕탕에 갔을 때 온탕이 있고 아주 그 뜨거운 물 있잖아요. 그 뜨거운 물 온도가 42도라고 나오잖아요. 여러분이 그 속에서 하루 종일 산다고 생각해봐요. 그 뜨거운 물, 가장 뜨거운 물이 42도예요. 42도까지 올라가니까 완전히 얼마나 덥겠어요. 그러니까 12시까지 일을 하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가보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이 새벽부터, 그게 그 나라의 관습인 것 같아요. 더우니까 새벽에 선선할 때 일어나서 일을 하는 거. 그래서 빌라도한테 지금 잡혀간 게 모든 재판을 끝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시간이 오전 9시입니다. 오전 9시에 못 박혔으니까 여기 지금 빌라도한테 갔다가 다시 헤로드한테 갔다가 다시 헤롯이 빌라도한테 보내가지고 또 골고다 언덕까지 가서 못 박혀 달린 시간이 9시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지금 다 이 미명의 시간에 일어난 일들이, 예. 아주 해가 뜨기도 전에 다 일어난 일들이라고요. 예. 자, 이제 상상을 하시면 돼요. 이때 벌써 미명의 시간에 넘긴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이제 받았죠. 그들의 이제 생활 습관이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을 하는 그런 습관이니까. 자, 이 사건이 여기 나오고 이제 그 다음 기록들이 나오는데 이제 11절부터 나오고 유다가 이 일을 했어요. 유다가 이 일을 했는데 결국은 유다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죠. 악을 행한 자는 결국 심판을 받는다. 악을 행한 자는 악으로 돈을 벌었죠. 사람을 핏값으로 돈을 벌었어요. 돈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다. 근데 이 세상 이 이치가 그래요. 악을 행한 사람들 중에서 독재자들 보면은 말로가 다 거의 안 좋죠. 근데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한 경우예요. 뭐 3대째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셨겠는가? 심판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고 이름을 날린다. 그건 악명이라고 그러죠. 악명. 악한 이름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건 오히려 자기 가족사의 치욕이죠. 이런 걸 우리가 알고 우리는 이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신한다든지 예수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한다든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누구를 배신한다든지 이런 일을 행하면 절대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가룟 유다를 통해서 아무것도 유익이 없다는 거죠. 오히려 자기한테 손해고 결국은 목매 자살하고 또 다른 기록에 보면 떨어져 가지고 창자가 터져서 죽고 그리고 그의 영혼은 지옥 가고, 지옥 갔다 오신 분들이 쓴 책을 보니까 지옥 중에서도 제일 고통스러운 지옥 지하 3층에 유다가 있고 독재자들이 있더라. 악한 독재자들이 거기에 있더라. 이렇게 기록해 놓은 걸 보니까 하나님은 정확하게 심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11절부터 이제 재판 과정이 나와요. 빌라도가 재판하는데 빌라도가 봤을 때 예수님 죄가 없어요. 그래서 풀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자, 더 악한 죄인 바라바를 갖다가 세워놓고, 자, 살인자다, 여기 살인자. 내가 여기 살인하지 않은 예수와 살인하고 너희들한테 공분을 사고 있는 이 바라바와 둘 중에 하나 내가 풀어주고 싶다. 누구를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의 마음은 예수를 풀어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세운 거예요. 근데 거기 지금 모여있는 무리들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주로 많고 그 사람들이 시켜서 온 사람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그러죠. 그래서 바라바를 풀어줘요. 이 재판, 빌라도는 재판을 엄청 잘못했죠. 예, 그래서 세계의 악인 33명이라는 책이 있어요. 악인 33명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빌라도 이름이 들어가 있다는 거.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악한 인간 33명이 있는데 그 책을 보니까 가룟 유다도 들어있고 <laughs> 빌라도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히틀러도 들어있고 하여간 또 로마 황제 네로도 있고 하여간 세계에서 가장 악랄한 사람 33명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빌라도가 들어갔어요.
자, 자기가 재판을 해야 되는데 옳고 그름을 자기가 분명히 알아. 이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자기가 알아요. 그래서 예수 살려주려고 지금 이렇게 말을 꺼낸 거예요. 근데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고 선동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넘겨줬어요. 재판을 잘못한 거죠. 여기서 꼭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결정을 해요. 무슨 일을 결정하는데 이게 틀렸고 이게 옳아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틀린 것을 결정을 했다. 거기에 대한 책임 자기가 져야 되는 거예요. 빌라도는 지금 틀린 걸 결정한 거예요. 이게 틀린 거 알아. 여기 내용도 그렇잖아요. 근데 그 틀린 것을 어쩔 수 없이 결정을 한 거예요. 자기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했던, 뭐 백성한테 호감을 사기 위해서 했던, 어쨌든 한 거예요. 틀린 결정을 한 거예요. 항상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슨 결정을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내 가족이니까 결정을 해주고 내 가족이 아니니까 뭐 결정을 안 해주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다. 이걸 잊어버리지 말아요. 하나님은 그런 것을 나를 통해서 옳은 결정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때 그걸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하시는 거예요. 너는 믿음의 사람이다. 너는 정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시험이 왔을 때 내 유익을 위해서 빌라도처럼 결정을 틀렸는데도 그렇게 할 수 없지 뭐. 운명인가 보다. 어쩔 수 없는 환경인가 보다 하고 넘겨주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러나 여기서 옳은 결정을 하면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그게 복받는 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정확하셔야 돼요. 공의와 정의. 언제나 이 잣대가 정확하셔야 돼요. 이게 잘못하시면 여러분은 망해요. 이것 때문에 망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해요. 이런 일들이. 이제 믿음이 있는 분들은 전혀 끄떡도 없죠. 근데 믿음이 없는 분들은 주일날, 남편이 교회를 안 다녀. 근데 여보, 이번 한 주간만 가지 말고 나하고 여행 갔다 오자. 어? 이번 한 주간만. 아니, 평생 주일을 지키는데 한 주간 못 빠져? 팍 꼬드겨 남편이. 그러면 그래요 하고 꼭 가. 그 한 주간. 그 한 주간 때문에 1년을 고생하실 수 있어요.
네, 결정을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믿음을 잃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나는 그런 사람을 많이 봤어요. 네. 많은 사람들이 그 한 주간을 우습게 여기더라고. 근데 그 한 주간 때문에 고생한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는 흔들림이 없으셔야 돼요. 어떠한 경우에서도. 빌라도 같은 결정이 우리 생에 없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27절서부터 31절까지 군병들이 예수님을 희롱을 합니다. 이건 예언되어 있는 거죠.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이사야서 53장에 예언된 것처럼 조롱을 받습니다. 근데 다 참아내죠. 다 참아내. 예? 십자가에 죽기까지 다 그걸 채찍을 맞고 모욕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못이 박히고 그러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 이걸 다 참아요? 이게 사명이기 때문에. 왜 참아요? 딱 하나요. 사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사명을 짊어져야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참으신 이유가 얼마든지 자리를 피하실 수 있고 벗어날 수도 있고 다 하실 수 있지만 안 하셔요. 안 하고 그냥 고통을 받으셔요. 이 고난을 그냥 받으신 이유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래야 많은 인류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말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본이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구약 성경을 이루기도 하고, 예언이 오늘 성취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목적이 다 이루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죠. 보통 엄마들이 엄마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자녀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도 주잖아요. 네? 자기가 죽을 환경이 되면은 자식을 꽉 껴안고 자기가 죽고 자식은 살리잖아요. 그게 사명 때문에, 사명. 엄마로서의 사명. 모든 사람은 각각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죽기까지 감당하는 사람이 칭찬받습니다. 그 사명을 내 던져버린 사람은 칭찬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주어진 사명, 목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칭찬받아요. 또 여러분 중진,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나 교회 어떤 부장집사나 국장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명을 맡았어요. 그것을 아무리 힘들어도 잘 감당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습니다.
가정에서는 남편의 사명, 진짜 그것도 어려워요. 예. 엄마의 사명, 아내의 사명도 어렵죠. 예. 다 어려워요. 쉬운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남편으로서 가정을 책임진다, 내 가족을 지키고 보호한다, 먹여 살려야 된다. 이거요, 엄청 부담스러운 사명이에요. 아내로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내로서도 내 자녀를 먹여 살려야 되고 남편을 보필해야 되고, 이것도 어려운 사명이에요. 처녀 총각들이 못 모르고 시집 장가가는 거예요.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혼자 사는 것이 좋다고 그랬어요. <laughs> 고린도전서 7장을 읽어봐요. 혼자 사는 것이 좋다 그랬어요. 응? 그런데 사람들은 모든 사람이 결혼했으니까 꼭 결혼해야 되는 줄 알고 결혼하는 거죠. 그런데 결혼하면 사명이 더 많아져요. 그렇죠? 아내로서의 사명, 또 그 다음에 엄마로서의 사명, 애 낳으니까 또 자식으로서 부모를 공경하는 사명. 이거 감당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언제까지 감당해야 돼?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아, 어려워요. 예. 나도 해보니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예. 예. 아, 목사님은 뭐 성경도 많이 알고 뭐, 아니 많이 안다고 고난이 없고 뭐 문제가 안 생겨? 많이 알아도 항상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사고가 생기고 사건이 생기잖아요. 그때그때마다 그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나가려면 누구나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가 죽고 또 죽고 100번 죽고 1000번 죽어야 이 가정이 평안해지지, 안 죽으면 가정은 날마다 전쟁터예요. 전쟁터. 다 참아내기가 보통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이렇게 힘든 사명을 감당하셨어요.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힘으로서는 사명을 감당하기 어렵사오니 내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십자가의 길을 깨달은 것은, 십자가는 사명인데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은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가셨다고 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하는 것은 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죽음으로 인해서 내 가족이 산다니까요. 나 하나 집안에서 죽어서 성질 내고 싶은 거 성질 참고 막 그냥 한번 퍼부어대고 싶은데 그걸 다 참고, 일도 하기 싫은데 나가서 축도 일을 해야 되고 돈 벌어 집에 갖다 줘야 되고, 그래야 내 가족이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예수님도 지금 이거 쉬운 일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우리도 자기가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해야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야, 너 잘했다. 잘했어. 넌 정말 잘했다. 넌 교회 직분으로도 100점, 가정의 아빠로도 100점, 남편으로도 100점, 넌 사회생활도 100점. 이렇게 칭찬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수님 앞에 갔을 때 너는 다 빵점이야. 너는 남편으로도 빵점, 아내로도 빵점, 교회 생활도 빵점, 직장 생활도 빵점. 너한테 줄 게 없다. 너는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면 우리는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명을 깨닫고 감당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지고 돌아가시는 장면이 쫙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을 무덤에다 갖다가 경비병들을 지키는 장면이 다 나오죠. 우리가 다 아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니까 사람의 방법으로 그를 지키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방법을 초월하신 전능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 죄값을 짊어주신 것을 감사하시고, 오늘 하루도 힘들어도 예수님 바라보며 참으시며 사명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세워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너무너무 감당하기 힘듭니다. 교회의 사명도 감당하기 어렵고, 가정의 가장이나 아내로서의 사명도 감당하기 어렵고, 부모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도 힘이 듭니다. 또 자녀로서 사명을 감당하기도 어렵습니다. 어떤 것 하나 쉬운 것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기를 원합니다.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헌금, 감사금 1,000 번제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이들을 성경에 언약한 대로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